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홍입니다. 어우, 저 감기가 많이 좋아진 것 같죠? 그래도 코는 아직 맹맹해요. 주사 맞고 약 먹고 했더니 많이 좋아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아이는 핑크베라인데요. 아유, 목대들이 이렇게 칠렐레 팔렐레 허수아비처럼 아주 쪽벌 하고 있어가지고 얘네들을 또 목대를 커팅을 해가지고 좀 정리를 해줄까 싶습니다. 아우, 칠렐레 팔렐레죠. 가지고 목대를 이렇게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정말 안 예쁩니다. 이렇게 목대를 정리해 가지고 얘네들은 그냥 이렇게 예쁘게 따듬어 줘야 될 것 같아요. 아, 외모대로 아, 이대로 이제 키우도록 하죠. 이 아이들은 또 뿌리를 내려가지고 나눔을 할까 해요. 저처럼 다육식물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요. 그 친구한테 또 예쁘게 키우라고 나눔을 할까 합니다. 아우, 이제 좀 단정하나요? 제가 한 손으로는 가위질을 하고 한 손으로는 또 핸드폰을 들고 있기 때문에 또 영상에 잘 안 잡힐 수가 있어요. 아우, 이제 좀 정갈하죠? 아우, 이제 좀 정갈하지 않습니까? 아우, 날씨가요, 어제부터 후덥지근해가지고 습도도 높고 더운 날씨예요. 또 올여름 어떻게 살까 모르겠습니다. 또 어떻게 또 더위야 또 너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또 해봐야죠.
아, 정갈하다. 그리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목대 자른 곳은 이쪽은 이제 후시딘을 발라줄 거예요. 후시딘. 여기다가 이제 돌멩이 한다 얹어가지고 클 수 있게 이 자구는 고정을 해줄 겁니다. 아우, 깔끔해. 깔끔하네요. 가지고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잘 보셨나요? 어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